오프라인 평가와 벤치마킹 완벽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강의에서는 LLM 모델의 성능을 객관적으로 측정하고 평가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HumanEval 벤치마크부터 Pass 골뱅이 K 메트릭, LLM-as-a-Judge까지 실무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평가 시스템 구축 방법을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먼저 전체 목차를 살펴보겠습니다. HumanEval 벤치마크 테스트로 시작하여 코드 정확도 측정 방법을 배우고 Pass 골뱅이 K 메트릭 계산 원리를 이해합니다. 그 다음 LLM-as-a-Judge를 활용한 품질 평가 방법을 익히고 best practice 평가 기준을 살펴봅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평가 시스템 구축과 성능 대시보드 만들기 실습을 진행하며 벤치마킹 전략과 활용 방법으로 마무리합니다. 첫 번째 주제는 HumanEval 벤치마크입니다. HumanEval은 엘엘엠의 코드 생성 능력을 측정하는 표준화된 테스트로 오픈에이아이가 개발한 백육십사 개의 프로그래밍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평가 도구이며 함수 signature와 docstring을 제공하고 모델이 함수 본문을 완성하도록 하여 평가합니다. 마치 대학 입시 수능 시험처럼 모든 LLM 모델이 같은 문제를 풀고 객관적으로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을 제공합니다. HumanEval이 등장하기 전에는 어땠을까요? 각 팀마다 서로 다른 방식으로 모델을 평가했습니다. 어떤 팀은 열 개 문제로 테스트하고 다른 팀은 백 개 문제로 테스트했습니다. 문제의 개수와 난이도가 제각각이었기 때문에 모델 간 객관적인 비교가 불가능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회사가 자사 모델이 팔십 점을 받았다고 발표해도 다른 회사의 칠십 점과 어느 것이 더 나은지 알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신뢰성 있는 업계 표준의 필요성이 점점 커졌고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HumanEval이 등장했습니다. 이제 HumanEval 벤치마크를 실제로 실행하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HumanEval 패키지에서 read problems 함수를 import하여 백육십사 개의 문제 dataset을 load합니다. 그리고 evaluate functional correctness 함수로 모델이 생성한 답안을 평가합니다. 첫 번째 문제를 확인하려면 problems dictionary에서 HumanEval 점 key로 접근합니다. 각 문제에는 프롬프트와 테스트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evaluate functional correctness 함수의 샘플 파일 경로를 전달하고 K 파라미터로 pass 골뱅이 일, pass 골뱅이 십, pass 골뱅이 백을 계산하도록 설정합니다. nworkers는 병렬 처리를 위한 워커 수입니다. 이렇게 하면 모델의 pass 골뱅이 일 점수를 퍼센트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HumanEval의 문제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각 문제는 고유한 아이디로 식별됩니다. 예를 들어 HumanEval 영은 첫 번째 문제를 의미합니다. 프롬프트 필드에는 문제 설명과 함수 시그니처가 포함되어 있고 테스트 필드에는 정답을 검증하기 위한 단위 테스트가 들어 있습니다. 모델이 생성한 코드는 이 단위 테스트를 모두 통과해야만 정답으로 인정받습니다. 이렇게 자동화된 테스트를 통해 객관적이고 일관성 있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실무에서는 HumanEval을 어떻게 활용할까요? 예를 들어 회사에서 두 개의 LLM 모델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모델 A는 지피티 사 기반이고 Pass 골뱅이 일에서 육십칠 퍼센트를 받았고 모델 B는 Claude 기반이고 칠십삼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이런 경우 모델 B가 더 우수하다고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AI 기업들이 신규 모델을 발표할 때 HumanEval 점수를 함께 공개합니다. 이는 고객들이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HumanEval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HumanEval이 주로 파이썬 알고리즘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JavaScript 웹 개발이나 SQL 쿼리 생성에 모델을 사용하려면 HumanEval 점수가 실제 성능을 완벽하게 반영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한 HumanEval은 함수 레벨의 코드 생성만 평가합니다. 전체 애플리케이션을 설계하거나 복잡한 refactoring을 수행하는 능력은 측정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HumanEval만으로 모델을 평가하기보다는 MultiPLE 같은 다른 벤치마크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코드 정확도 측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드 정확도란 생성된 코드가 요구사항을 정확히 충족하는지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단위 테스트를 자동으로 실행하여 정답 여부를 판정하고 통과한 테스트 수를 전체 테스트 수로 나누어 정확도를 계산합니다. 단순히 실행 결과와 기대값을 비교하는 것뿐만 아니라 시간 복잡도와 공간 복잡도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효율적인 코드가 더 높은 점수를 받습니다. 코드 정확도를 측정하는 실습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evaluate code 함수는 문제와 솔루션을 받아서 정확도를 평가합니다. 먼저 생성된 코드와 테스트 코드를 결합하여 full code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 다음 임시 파일 temp solution py에 코드를 저장하고 subprocess 모듈로 파이썬 인터프리터를 실행합니다. capture output을 true로 설정하면 표준 출력과 에러를 캡처할 수 있고 타임아웃을 오 초로 설정하여 무한 루프를 방지합니다. Return code가 영이면 테스트 통과, 그렇지 않으면 실패입니다. 타임아웃이 발생해도 실패로 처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체 문제에 대해 평가를 수행하고 통과한 문제 수를 전체 문제 수로 나누어 정확도를 퍼센트로 출력합니다.
Pass 골뱅이 K metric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ass 골뱅이 K는 K번 시도했을 때 최소 일 번 성공할 확률을 의미합니다. Pass 골뱅이 일은 첫 시도에서 성공할 확률이고 Pass 골뱅이 십은 십 번 시도 중 일 번 이상 성공할 확률입니다. Pass 골뱅이 백은 백 번 시도 중 일 번 이상 성공할 확률을 나타냅니다. 이 metric은 모델의 일관성과 안정성을 평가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첫 시도에서는 실패해도 여러 번 시도하면 성공할 수 있는 경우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Pass 골뱅이 K의 계산 원리를 이해해 봅시다. 확률론적 접근으로 모델 성능의 신뢰도를 측정합니다. 여러 번 시도하면 성공 확률이 상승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실무에서는 이를 활용하여 재시도 전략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Pass 골뱅이 일이 육십 퍼센트로 낮더라도 Pass 골뱅이 십이 구십오 퍼센트로 높다면 최대 열 번까지 재시도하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런 metric을 통해 모델의 변동성과 안정성을 파악하고 실제 production 환경에서 어떻게 활용할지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Pass 골뱅이 K metric을 계산하는 구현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calculate Pass at K 함수는 세 개의 파라미터를 받습니다. N은 총 생성 횟수, C는 성공 횟수, K는 시도 횟수입니다. 먼저 N에서 C를 뺀 값이 K보다 작으면 무조건 성공이므로 일 점 영을 반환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확률 공식을 사용합니다. 일에서 실패 확률을 뺀 값이 성공 확률입니다. 각 문제에 대해 백 번 샘플링을 수행하고 성공 횟수를 카운트합니다. 그 다음 Pass 골뱅이 일과 Pass 골뱅이 십을 각각 계산하여 결과 dictionary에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문제에 대한 평균 Pass 골뱅이 일과 Pass 골뱅이 십을 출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델의 전체적인 성능을 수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LLM-as-a-Judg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는 더 강력한 엘엘엠을 평가자로 활용하여 코드 품질을 판정하는 방법입니다. 단순히 정답인지 오답인지만 판단하는 것을 넘어서 가독성, 효율성, best practice를 종합적으로 검토합니다. 인간 평가자를 대체하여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고 일관성 있는 평가 기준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Claude나 지피티 사 같은 최신 모델을 평가자로 사용하면 마치 시니어 개발자가 코드 리뷰를 하는 것처럼 상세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LLM-as-a-Judge의 평가 기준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총 다섯 가지 차원에서 코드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첫째, 정확성은 요구사항 충족 여부를 판단하며 최대 삼 점입니다. 둘째, 효율성은 시간 복잡도와 공간 복잡도가 최적화되었는지 확인하며 최대 이 점입니다. 셋째, 가독성은 변수명, 주석, 구조가 명확한지 평가하며 최대 이 점입니다.
넷째, best practice는 해당 언어의 관례를 잘 따르는지 검토하며 최대 이 점입니다. 다섯째, 에러 처리는 예외 상황에 대응하는 코드가 있는지 확인하며 최대 일 점입니다. 총점은 십 점 만점입니다. LLM-as-a-Judge를 구현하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Anthropic 라이브러리를 import하고 API 키로 클라이언트를 생성합니다. judge code quality 함수는 문제와 솔루션을 받아서 평가합니다. 프롬프트에는 평가 기준을 명확히 명시합니다. 정확성 영에서 삼 점, 효율성 영에서 이 점, 가독성 영에서 이 점, best practice 영에서 이 점, 에러 처리 영에서 일 점으로 총 십 점 만점입니다. 프롬프트에 문제 설명과 생성된 코드를 포함시키고 JSON 형식으로 평가 결과를 반환하도록 요청합니다. Claude 삼 점 오 Sonnet 모델을 사용하며 최대 토큰 수를 천이십사로 설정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세한 평가 피드백을 제이에스오엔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자동 평가 시스템을 구축하는 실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HumanEval, Pass 골뱅이 K, LLM-as-a-Judge를 모두 통합합니다. 전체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문제를 load합니다. 둘째, 모델이 코드를 생성합니다. 셋째, 정확도를 측정합니다. 넷째, Pass 골뱅이 K 메트릭을 계산합니다. 다섯째, 품질 평가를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결과를 제이에스오엔이나 CSV 파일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자동화된 시스템을 구축하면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쉽게 평가하고 비교할 수 있습니다. 통합 평가 시스템을 클래스로 구현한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Code Evaluation System 클래스는 초기화 시 모델 이름을 받고 HumanEval 문제를 load하며 결과를 저장할 리스트를 준비합니다. Run Full Evaluation method는 모든 문제에 대해 평가를 수행합니다. 각 문제마다 첫째로 코드를 생성하고 둘째로 정확도를 테스트하며 셋째로 Pass 골뱅이 K 메트릭을 계산하고 넷째로 품질 평가를 수행합니다. 다섯째로 결과를 dictionary로 만들어 리스트에 추가합니다. Export Results method는 pandas를 사용하여 결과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환하고 CSV 파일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하면 체계적으로 모델 성능을 측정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성능 대시보드 만들기 실습입니다. 평가 결과를 시각화하면 더 명확한 insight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에는 네 가지 주요 차트가 포함됩니다. 첫째, 모델별 Pass 골뱅이 K 비교 차트로 여러 모델의 성능을 한눈에 비교합니다. 둘째, 문제 난이도별 정확도 분석으로 어떤 유형의 문제에 강한지 파악합니다. 셋째, 시간에 따른 성능 트렌드로 모델이 개선되고 있는지 모니터링합니다. 넷째, 품질 점수 heatmap으로 어떤 평가 기준에서 점수가 높은지 확인합니다. 대시보드 시각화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Plotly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interactive한 차트를 생성합니다. create performance dashboard 함수는 결과 CSV 파일을 읽어 데이터 프레임으로 변환합니다. 첫 번째 차트는 Pass 골뱅이 K 비교 바 차트입니다. Pass 골뱅이 일과 Pass 골뱅이 십의 평균값을 계산하여 표시합니다. 두 번째 차트는 품질 점수 분포 히스토그램입니다. 품질 점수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세 번째 차트는 시간별 성능 추이 라인 차트입니다. 시간 축에 따라 Pass 골뱅이 일 점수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추적합니다. 각 차트는 HTML 파일로 저장되어 웹 브라우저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벤치마킹 전략과 활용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효과적인 모델 평가를 위해서는 종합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째, 다양한 벤치마크를 조합하여 사용하세요. HumanEval만으로는 부족하니 MultiPLE, 엠비피피 등을 함께 활용합니다. 둘째, 실제 사용 사례와 유사한 문제로 테스트하세요. 여러분의 도메인에 맞는 custom 테스트 세트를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정기적인 재평가로 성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세요. 모델이 업데이트되거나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평가합니다. 넷째, 비용과 성능의 균형점을 찾으세요. 가장 좋은 모델이 항상 최선은 아닙니다. 예산과 요구사항에 맞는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실전 팁과 주의사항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HumanEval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파이썬 중심의 평가이므로 다른 언어는 MultiPLE 벤치마크를 병행하세요. 둘째, 실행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니 n워커즈를 적절히 조정하세요. CPU 코어 수에 맞춰 설정하면 좋습니다. 셋째, 모델을 선택할 때 Pass 골뱅이 K, 품질 점수, 비용 등 복합적인 지표를 고려하세요. 한 가지 지표만으로 판단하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실무에 적용하기 전에 도메인 특화 테스트를 필수적으로 수행하세요. 일반적인 벤치마크 점수가 높아도 여러분의 특정 사용 사례에서는 다를 수 있습니다. 핵심 내용을 요약하겠습니다. HumanEval은 엘엘엠의 코드 생성 능력을 평가하는 표준화된 벤치마크입니다.
백육십사 개의 프로그래밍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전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됩니다. Pass 골뱅이 K 메트릭은 K번 시도 중 최소 일 번 성공할 확률을 측정하여 재시도 전략의 효과를 수치화합니다. LLM-as-a-Judge는 단순 정답 판정을 넘어 코드 품질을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정확성, 효율성, 가독성, best practice, 에러 처리 등 다섯 가지 기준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면 지속적으로 모델 성능을 모니터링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평가와 벤치마킹 완벽 가이드를 마칩니다. 여러분은 이제 HumanEval 벤치마크를 실행하고 Pass 골뱅이 K 메트릭을 계산하며 LLM-as-a-Judge로 코드 품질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평가 시스템을 구축하고 성능 대시보드를 만들어 모델 성능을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객관적인 평가를 통해 최적의 LLM 모델을 선택하고 프로젝트의 성공 확률을 높이세요. 감사합니다.